눈폭 하나 더 까볼래?
깔.
아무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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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싸운다, 그냥?
음.
해봐.
엇각 둘. 3박.
격자까지.
격자였다, 격자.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 승리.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거 슛 빠르게 가도 되나?
음.
인조심?
사오도 있다. 쌌다 계속. 보지 마.
왼쪽 아래. 왼쪽 아래 하나.
하나야?
P50, P50, 왼쪽 아래.
아, 4호도.
네, P50이야. 아이고.
P50, 아, P42.
왼쪽 아래에 4, 5도.
4호도 머리 나온다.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얘도 머리, 얘도 머리, 얘도 머리, 얘도 머리.
하나 더 슛. 아니, 얘 머리래.
P40이야.
다시 끝.
쓰리깡 못 채웠다.
이러면 몰라, 어딘지.
나이스.
1대1이야, 1대1.
왼쪽이 P50.
40, 40이야.
나이스.
나이스.
성공. 레드팀 승리.
하고 실각까지.
나이스.
실각도 있어, 씨.
정면 둘 같은데? 어, 나, 사파.
이거 왜 왔니? 야.
뭔데?
미션 실패.
<laughs> 그래, 아, 하는데.
블루팀 승리.
아, 씨발, 근데 어이가 없네.
매박 전진이 저렇게 붙은 거야, 저거.
아, 아, 개귀엽네, 근데.
매박 전진. 아, 씨발, 존나 당황스러워.
바로 먹었어.
아니, 그 와중에 반샷을 또 맞췄다?
<laughs> 그니까, 대가포.
아, 아,
짤, 도와줘야 되지?
짤.
쇼딘 다운이네?
다운, 다운.
다운이다.
아니네. 하나 더 쇼딘.
네.
하나 더 쇼딘 있어.
나온 거.
어, 다운도 다운이야.
이겼어요.
또 다운.
아이.
나 이거 혼자 갔다 와볼게.
어, 씨발.
나,
아, 나이스.
레드팀 승리.
어?
아, 쇼딘?
3mm 들어가.
3mm 빠졌다. 직구.
직구까지.
빠져봐, 빠져봐. 다 그냥 빼봐.
빠졌어, 빠졌어.
슛 한 명.
머리 둘이었어. 머리 쪽 둘이었어.
슛에 예사 몇 발 쏴봐.
나이스.
나이스.
3mm 따. 열지 마. 열지 마다.
실각까지는 클리어, 실각까지는 클리어.
다운.
나이스. 열지 마.
나이스.
이거 기다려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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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각, 실각.
사오도.
나 갈게, 그냥.
이거 봐.
예.
보고 있자, 우리 정면 보자.
사우도, 사우도.
다운.
오케이.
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롱포.
롱포. 아래, 왼쪽 아래. 에이, 씨발. 어, 위에 다운이 하나 없어.
나이스.
롱포, 롱포, 롱포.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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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다운이야, 다운이야.
정면 질러도 돼, 질러도 돼.
컨디, 컨디, 중컨디. 하나 중컨디. 뒤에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쓰리깡, 쓰리깡.
실각까지.
쓰리깡, 쓰리깡.
실각, 실각, 실각.
쓰리깡에 중컨디, 설거자, 설거자, 설거자.
나온다, 나왔다, 설건.
아, 20초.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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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뚜껑, P30인가 그래.
컨디, 컨디.
아, 중컨디.
한 대만.
10초? 시간 없다, 형.
있었다, 중컨디. 나이스.
굿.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쓰리깡이야.
이거 뭐, 쓰리까지.
무조건 쓰리깡이야.
질러봐, 질러봐, 질러봐.
하나, 둘, 셋.
설대,
설대, 설대.
잡지 마봐, 내가 잡을게.
간다.
나 잡지 마. 씨발, 필.
손 한 대만.
야, 천천히.
야, 야, 야.
지랄!
13이야, 13, 13.
저 총알 없어, 쟤도 총알 없어.
13이야, 13. 한 대 더.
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올 때 기분이 권총 바꿔야 돼.
아야, 이거.
TPS로.
잘 쏠 때는 존나 잘 쏘는데 못 쏠 때는 하루 종일 못 쏘네, 이거. 진짜.
1킬 했다. 1 탔다, 나.
뭔데?
오케이, 로그인 했다.
맞은 거지.
개구리. 말자, 씨발.
아, 야, 옆에 누구야.
쏘리.
이거 쇼트.
위에 다운, 아, 뭐야, 위에.
소다.
쇼다포.
숏 둘이었어.
대문호 거에 다른 데 갔어.
어, 다른 애 갔어. 숏 둘이었어.
나와줄 거야, 이거 따고
아, 쇼버니.
힐, 이네.
머리 가겠다. 머리 뛰거나. 지컨이랑 자리, 집 붙여. 야, 전진을 컨디.
후방, 후방.
전진을 컨디. 컨디 있어.
힐,
3mm, 3mm.
아, 3mm 미안.
3mm의 숏이야, 이거.
오른쪽, 나이스. 보여주나?
아씨.
천천히 해, 천천히.
아씨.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수압이 안 돼. 아씨.
<laughs> 이 컨디 빠졌거든. 나 쏘 땡길게, 이거.
머리 하고 싶으면 해도 돼.
나 폭 없으니까 내가 할게, 이거.
안 해.
에이씨.
같이 하자, 형. 아, 씨발. 형 가라, 그냥.
야, 머리.
P3임.
가라. 컨디버님 뛰어봐라.
억각돌. 억각돌. 아이.
아씨, 발판 맞았다. 아씨.
<laughs>
패스.
아씨.
나이스.
다음, 다음.
올려놨어.
억각 하나 다운.
나이스.
왼벽. 왼벽에 억각.
비와 머리 뛰자.
갑니다.
내가 머리 버린 간다?
억각 그대로. 억각의 왼벽이다. 너네 나가면 나가야지.
3박, 3박, 나이스.
나이스. 깨.
대각이었어.
야.
얘 3박 포인트 쓸라 했다.
다운, 다운.
아, 실각번. 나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야, 치커라, 녹디에 박혀있어봐.
어, 뭐라고?
녹디에 박혀있어봐.
알겠어.
네.
정면 브리핑 해줄게.
700, 300, 예?
아씨.
형, 형, 게이득인데?
녹디에 숨어있어봐. 내가 3mm 어그로 끌게.
오케이.
아, 요, 필이래, 요.
3박, 3박, 3박에 억각. 뒤 나가면 돼, 이제.
3박이 할까? 확인, 확인.
나가봐. 억각 빠졌어.
3박 다운이야, 형.
1다운.
정면 클리어.
나왔다.
아까 독자.
격자의 대각이었어, 격자의 대각.
안 간다.
격자 다운이야.
격자 나왔다.
나이스. 얘 필이야. 아닌데? 아, 얘 필, 다 필 아니다.
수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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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다포.
얘 필이야.
뭔데?
야, 몸 좀 대봐, 몸 좀.
간다. 하나, 둘, 셋, 간다!
나이스, 고맙다.
내 때려놨다, 이.
나이스, 나이스.
1 올라왔다, 이.
5킬만 다운돼, 5킬만.
아이,
3mm 있다.
쇼딘, 쇼딘, 쇼딘.
나올 것 같은데?
못 찍었.
사운드, 사운드. 다운.
풋버닝 다운이고, 롱, 전진 조심.
후방인 것 같아. 나 물.
쇼딘, 쇼딘 하나. 쇼딘 다운. 얘 몰라.
녹티겠지 뭐. 모노기다, 모노기.
녹디, 녹디, 모노기, 모노기. 녹디로, 녹디로.
여기서 녹디로. 아, 딱 정면, 딱 정면. 실각으로, 실각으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laughs>
급하다, 급해. <laughs> 급하다, 급해, 씨. 어우, 계속.
빠았어, 빠았어. 일단 정면 클.
열자, 열자, 열자.
고추털 P 80이야. 쇼딘
슛 나오는 거 조심해봐, 슛.
션 나와 있어.
슛이야.
좀 나온다. 쇼 봐줄게, 격자에서.
잠깐.
쇼딘?
아, 못 잡았다.
머리, 머리.
쇼다운.
머리 다운.
야, 형, 옆 정면 봐야지. 나이스.
쇼다운, 쇼다운.
한 명 찍어줄게. 한 명만 가봐.
내가
머리, 머리, 머리.
야, 머리.
녹디, 녹디 형, 녹디 그대로, 녹디 그대로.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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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녹디, 녹디.
녹대 그대로 마지막까지.
녹디 그대로 지기만 해라.
아.
개구리. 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야, 나 개구리 뛰면 안 된다, 알려. 저거, 씨발, 아까 가로등 타려고 하다가.
형, 정면 먹어봐.
롱패
바로 먹어, 바로. 그러니까.
정면 둘 먹었다.
아, 피포. 왼쪽 조심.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컨디 오고 있다, 컨디. 3mm.
3mm 컨디. 3mm 다운.
다운, 다운.
롱포.
직구, 직구 라플, 직구 라플.
지금 롱포, 짧아, 짧아.
아, 아, 씨발, 삑이네.
라푼인데?
아.
라푼인데 저거?
머리, 머리, 녹디, 찍, 녹디, 녹디, 녹디. 얘 슛, 슛.
얘 머리에서 지구 같네.
아, 찍어줄게, 한 명 가봐.
아, 기다려봐.
머리 봐줘.
알깔 좀.
삼방에서 봐줘, 이럴 때. 라플이야. 나이스.
미션
아, 또 핀이다, 조심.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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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열어볼래?
나
머리 하나 더 있어, 머리 하나 더 있어.
잡았어. 소다포. 머리.
아, 뭔데, 이게.
4호도로, 4호도로, 4호도로.
아.
4호도 그대로.
아, 중길. 아, 아다리 봐. 얘 슛이야, 슛. 슛룩이었어, 슛룩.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예?
그래서, 니은자 1문 앞, 1문 옆에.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머리 있다? 머리 있어.
뭐 하나 더.
나포까지.
야, 나봐. 니 앞에.
나, 나, 포.
내가
다운.
나이스, 형.
이렇게 다운.
감독, 감독.
나이스.
다운이야, 다운. 3mm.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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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녹대 쩔고 있어.
짜고 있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승민이 형, 뭐, 돌아가면 가만히 있어.
들어갔다, 다시.
외박.
한 대 더. P50.
사우도스나, 사우도스나.
나상사에 P90 있다.
3mm로.
그냥 다운이야.
3G가
<clears throat>
인조심?
힐 안 나오나?
방폭, 길어, 길어.
공포 앞으로.
아,
폭 P50이야.
오른쪽 위. 뭐야, 아, 아파, 아파.
하나야?
어, 하나.
인까지 한 대. 필! P36.
왼쪽 아래.
P36이야.
설해봐, 설해봐.
설하라고?
어,
달려서 설할 수 있으면 설해.
설좀? 머리?
머리 갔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서리, 서리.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머리 딱 정면. 녹디다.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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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아, 씨발, 못 봤다.
녹디 봐줘. 4호도.
아, 녹디, 녹디.
4호도에 녹디.
녹디 다운.
목대 다운이야.
4호도 있어. 4호도 다운이야.
아, 얘 피백. 머리, 머리, 머리. 녹디.
녹디, 녹디, 녹디. 가뒀어.
녹디 그대로.
미션 성공. 레드팀
두 개 빠졌어. 세 개.
리벤지 샷.
이걸 다 했네.
아, 이게 안 죽는데 피일이야.
미션 성공.
아, 내 거야.
아, 내가 머리 할게 안 되겠다.
아, 씨발.
아, 근데 이 폭을 개잘 던진다니까?
한번 탈락한다. 폭 나가야겠다.
왼벽 다운. 오,
다운. 아니, 왼벽. 쇼딩폭, 쇼딩폭.
인포.
왼벽 빠졌나? 뭐야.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지금. 아이, 갔는데, 씨발.
이거 라플 필.
기억자인.
라플 필에 격자 아웃코스.
기억자 얘네 왼벽. 왼벽이야.
얘 필, 필.
아,
머리, 머리.
필.
미션 성공.
아, 백업 좋네, 스나.
블루팀 승리.
우리 순 열어놨나? 어.
열어놨어.
내가 몸 대줄게.
개구리도 열고 있어.
너. 간다.
대각 왔다.
대각도 있고.
아, 니 잡았어, 씨발. <laughs> 날 잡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다운, 다운, 필 다운.
아, 웃긴다.
직구공고. 슈림프 길게.
이게
패스, 패스 라플.
패스, 패스, 패스 라플, 패스 라플.
패스 하나
패스 라플.
머리 다운이야.
다운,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아이, 폭, 괜히 깠네.
진짜, 폭 개 귀엽네.
얘까지. 쏘다, 다운.
3박, 3박.
깜빡. 나 혼자 할게.
좋됐다.
대각으로, 대각으로, 대각으로.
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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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포. 안 간다, 얘.
쇼다폭, 쇼다폭.
폭 있다, 얘 폭 있긴 해.
끝, 끝, 끝.
이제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머리 간다?
어?
정면 클.
녹디 가볼래?
응, 갈라고. 점프.
나 3mm에서 봐줄게. 숨어. 연벽, 꼽아.
왼백이라고?
어, 꼽으라고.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씨발.
<laughs> 조금 그 자체네, 씨발.
밖에.
그냥 우리들이 보여주자고.
해줄게.
진짜 믿음 1도 없다.
왼벽 둘.
뭐라고?
나 3mm 구멍. 왼벽 둘.
왼벽 확실해?
아, 왼벽 둘. 삼박까지. 억가까지. 아니, 뭐하노, 오빠?
아씨, 뭐 하는데?
아니, 씨, 뭐 하는데, 둘. 다시 한 발 오픈.
아니, <laughs> 쇼다 쇼다.
아, 씨발.
패스해 쇼딘.
폭.
압록?
압록.
봤나?
못 본 것 같은데.
못 본 거 같은데?
압록이 쓰는 중인 것 같아.
아씨.
아, 폭이 많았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clears throat>
아니 근데 형 왜 나옴? 야, 쇼 갈게. 쇼 다 막아줄게. 아.
아, 진짜 팀원.
아, 개웃기네, 진짜.
컨디포.
그냥 왼벽 쪽에서 두발 뚝 수다.
아, 샀다 위아래. 아, 위폭 가러 갔다.
저다.
쇼답 쇼답이야 쇼답이었어. 왼벽으로 빠졌다. 아 이걸?
인포.
쇼딘포?
위폭.
얘는 포크.
위폭까지. 폭 없다.
포크시야, 포크시야.
어, 포커시야. 위폭엔.
롱폭 가고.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 슛, 가만히 있어.
야, 머리 뛰어!
아, 정말 클리어야.
컴퍼!
씨야, 둘 알아서 하고.
야, 정말 나왔다.
머리 뛰어!
간다.
정글.
격자, 격자, 격자.
격자 안에.
간다! 나왔다, 씨발!
격자, 격자.
격자.
방패자리, 격자 방패자리. 나왔다, 나왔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지금 흉선 애들이 못 봤는데 뭔 소리야. 정면을 내가 다 깠는데.
아, 존나 웃음 때리네, 오늘. 많아봐야 한 게.
컨디 준비해봐. 나 나가줄게. 간다?
음, 아니.
억각 하나 더.
곧이다.
억각 다운.
포크시야, 포크.
정면 클리어.
격자에서 쪽 보고 있다.
기억자임.
스나가 P50.
기억자 다운.
아, 씨불, 아.
쇼다운 스나다운.
슈팅 같은데?
잠깐만. 쇼답 쇼답 쇼답.
뭐야.
얘 잡아줘.
와이파.
나와.
미션 성공.
아이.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수류탄 투척! 연습 뚝딱. 내가 너 이겨줄게.
자가 활? 오른벽? 아야, 누가. 짜파 오른쪽, 짜파 오른쪽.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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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빡빡.
숨어있어, 짜파 오른쪽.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알아서 잡겠. 라플 셋이야. 형.
쇼다 온다, 쇼다 온다.
우리가 빨리 머리 가서 열어줘.
가는 중.
패스.
패스, 패스.
못했다요.
예?
둘이야. 패스 둘이야.
다운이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온 거 없어.
쇼딩 같은데?
우리 버렸어.
나온 거 없어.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쏘리.
홍록회가 뭐, 패스했었어. 쇼딩이다, 이거, 쇼딩.
쇼딘인가 봐.
머리 클리어.
뭔데?
유인짝 쓰리깡 좀만 봐.
보는 중, 보는 중. 걱정 마. 빼꼼으로 보는 중. 라플이잖아.
응.
니 혼자 숨어있는 거 모르긴 해.
어.
숏록디도 모르.
유인짝 내가 클리어 시켜줄게.
아, 션녹디, 션녹디.
P30.
션녹디였어. 션녹디.
숏록디, 숏록디.
P30.
나이스.
미션 성공.
그 옛날에 이거 유인짝 맞았는데.
가자.
뭐야. 3턴이 말고 4턴이 롱포가로 갔네. 하나 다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있어.
어.
다운, 다운. 오른쪽인데, 얘?
다운.
아이.
미션 성공. 블루팀
가자, 형. 쇼딘 가자, 형.
야, 설대 둘, 설대 둘.
가자, 가봐, 가봐, 기공아.
간다, 간다, 간다.
가봐 가봐 가봐.
설대 필, 하나 필이 컨디 같은데, 하나? 하나 설대가 컨디 같, 컨디, 컨디.
근데, 와, 얘.
어?
어?
어씨.
손가락 사이. 설대 위 마지막.
세대깡에 니은자 가는 모션이긴 했어. 맞아. 아. 왼벽. 정면.
아, 박스 맞은.
인포.
둘 다.
길게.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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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야, 못됐다. 나, 씨발.
패스, 패스 그대로.
완전 저거 보내.
쇼딘으로. 쇼딘 둘, 쇼딘 둘.
리벤지 샷.
쇼딘 하나 더. 나이스, 다운 떴다. 얘 몰라, 얘 몰라. 얘 라플, 라플, 라플.
라플이? 나이스.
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치카리.
이건 인정.
패스하면 내가 갈게.
나 치카리. 나 치카리.
오픈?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머리 하나 더 조심.
형, 얘 모른다.
머리 하나 더 조심.
나 입만 보는 중.
어, 입만 봐줘.
없어, 없어. 숏 오픈?
나 머리 나오는 것만 보고 있다.
없어. 또 클리어?
왼쪽 갔다.
왼벽 쪽인 것 같은데?
왼쪽 갔다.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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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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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나 쇼 열었어.
홀이야.
보고 있어. 패스 없어.
아, 보고 있어?
어, 보고 있어.
어, 보고 있어.
가는 중, 가는 중.
오프.
왼쪽이.
쇼다.
나.
앞 다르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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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하나 다운이다.
머리 하나
나이스.
폭빙 냈는데 잡았나? 왜 이래?
어, 갔다.
나이스, 형.
나이스.
3박. 3박.
나이스.
라스트 3박이 어디로 간지 몰라.
이제 자신했다, 거기까지?
어.
야,
안 나갈게, 그러면.
와이자 같다.
같이 머리 뛰던가, 둘이.
좀,
아니야. 삼박 쪽에. 격자 쪽에.
대각.
어.
대각 쏜다.
내가 폭 가줄게. 하나, 둘, 셋.
기억자.
격자, 격자.
격계, 격계, 격계.
P80, P80, P80.
필 다운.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일라 따자, 이거.
<clears throat> 사운드, 쇼팅 사운드, 쇼팅 사운드. 버로 없어, 버로 없어.
아, 정면 연다, 시커라.
버로 없어.
버리버리.
다운.
정면도.
하나 더 다운.
삼박포. 아, 이게 맞아?
빠졌어. 슈딩했어, 슈딩했어.
이발.
슛 둘이다, 이러면.
하나 데려가 볼게.
찍어줘.
네, 찍는 중.
간다.
쇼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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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팅,
아니, 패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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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뭐,
쇼팅, 쇼팅,
아.
아이, 씨부레.
쇼팅, 쇼팅 후방, 쇼팅 후방, 쇼팅 그대로, 쇼팅 그대로, 쇼팅 그대로.
다운.
아니, 쇼노기, 쇼노기, 쇼노기.
아, 아롭다, 씨. 아.
이내 중앙이었어. 오.
쇼딘, 쇼딘.
따라 나온 거 없거든?
거리한테 간다.
쓰리깡, 머리, 머리.
아, 세리깡, 머리.
머리, 머리.
안 보여.
쓰리깡.
아니,
거기 써마.
<laughs>
왜 자꾸 나와서.
이거, 씨야, 50초야.
레드팀 승리.
<laughs> 씨.
아, 어딘지 봐야지.
아, 밖에 있지, 그냥. 야, 쏘다, 바로.
패스. 아, 씨발, 드디어 반샷 한번 떴다.
패스, 패스.
개새끼.
왼쪽 다운.
완막해야 돼, 우리 이거.
클리어?
정면 다운. 어, 정면 펄이야.
나 필이.
리벤지 샷. 미션 성공.
좀 느리다, 근데 이거.
그러면 열었다.
나이스.
다 다운이다. 아, 씨발.
나이스.
미션 성공.
씨발.
블루팀 승리.
떨려, 씨.
삼박?
우리 겹쳐놨.
삼박? 하나 안 보여.
대각, 격장과 대각이다.
삼박.
좀만.
라운드 여유 있잖아. 머리 다 뛰자, 그냥.
왼벽으로, 왼벽으로, 왼벽으로.
와봐.
야, 머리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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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머리 뛰자, 뛰자.
아, 귀찮다.
라운드 여유 있잖아.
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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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박.
기다려봐.
뛴다.
정면.
하나, 고, 슛? 슛?
개구리, 아,
나이스.
뭐 하는데?
다운이야.
어, 한 명 더, 한 명 더. 삼박번이.
샀어? 간다?
나이스.
미션 성공.
아니, 뭔데?
블루팀
아니, 나 컨대에서 빠지는 거 찍고 있는데 쟤 안 빠지는데?
아니, 스맨 형이 근데 존나 웃기라니까.
동대 한 더?
<laughs>
동대 한 더? 아, 쟤 부럽다. 여자랑 해가지고.
우리도 실력은 여자가 있잖아.
너?
나도 안개비 반피. 안개비 반피.
뭐 있는데?
기억자스나.
격자스나, 격자스나.
나왔다.
다운, 다운, 다운.
롱코까지.
아닌가?
아, 맞아. 미드빙 필. 아, 필. 어?
미션 성공.
다 먹어.
블루팀 승리.
다운이야, 정면 삼박. 삼박 하나 있고. 그리고,
빠졌어, 빠졌어.
홀다가 다운.
다운이고.
3파 왼벽 쪽.
또 다래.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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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나이스.
졌지만 잘 싸웠다.
사우도 한대.
4호도였어. 설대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들리잖아.
머리 맞았다. 레츠고 세고 P 80.
또,
등각스나.
나이스.
개새끼. 녹디 있네, 녹디 있어.
아, 녹디, 아이.
<laughs> 고마워, 기공아.
이런, 씨.
직구.
나빠이. 녹디. 예?
예?
어?
예?
아저씨 안 맞냐?
쇼딘, 짝. 잘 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사이가 들었네.
있었다, 이럼.
기억자 다운이고.
나이스.
숏 하나 더 있었다, 윈체. 저거 아니야.
손이펑.
후방! 빠졌다.
아, 까비.
빠졌어, 빠졌어. 4호도까지. 머리 둘, 머리 둘.
쇼딘, 다운.
나이스.
잉 타봐, 잉 타봐, 이거 슛 해봐.
쇼스로 가보지.
아니, 뭐야, 설대네.
뭐, 슛 하나 더, 슛누기, 슛누기.
설대 안에 하나.
나 슛누기.
3mm 다운.
컨디 다운이고.
슛누기 했어, 슛누기, 슛누기.
얘 모르겠다, 야. 나이스.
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실각.
다운.
오, 교환해.
다운.
하나 더.
왼벽, 왼벽까지.
잡았는데? 또 있나?
쏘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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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패스, 형.
아, 사또.
나이스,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뭔가 다운.
미션 성공.
<laughs> 지랄하네, 씨발. 격자 하나.
아, 다운.
격자, 피, 격자도 피50.
격자 그대로.
홀다각수, 홀다각수, 홀다각수.
다운, 다운, 격자 다운이야.
아니, 너무.
리벤지 샷.
자, 보는 중.
오른쪽.
야, 씨. <laughs> 짝방 셋.
3부, 3부. 짝방 3부.
3부야, 3부.
3부?
어, 바로 앞에 3부.
어.
그럼 난 짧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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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어? 예?
아.
예?
수류탄 투척! 어디로 갈지는 아무도 몰라.
예? 예?
이대로 죽으면 억울하겠는데? 다 필이야?
나이스.
예?
프로필이다.
다 필이야, 다 필이야.
와, 이 총 이쁘다.
머리 안 와?
줄넘기 빼꼼하고 있을 것 같은데, 설대 위만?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팔포.
안 온다?
날라오.
빠르게 올려나, 얘네?
오.
오은벽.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뭐야? 오픈인데?
오픈인데? 와, 레전드다. 이게 다운이야. 쫀노기.
신경이었네.
수다리 다운이고.
나이스. 얘 피백이야, 기공은?
찍어줄게, 해.
머리 낚시에 100%야.
머리, 머리.
머리.
빼도 돼, 빼도 돼. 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